안녕하세요, 포토트리입니다. 오늘도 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한국에서 활동하고 있는 사진작가 소경철 작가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저는 천구백팔십칠 년 이월 서울에서 태어났습니다. 어린 시절 음악, 미술, 체육 세 가지에 관심이 있는 편이었고 그중 체육을 가장 좋아해서 태권도, 유도 전공으로 체육대학에 진학하였습니다. 그리고 생활체육 보디빌딩 지도자 자격증을 딴 뒤 헬스 트레이너로 일을 하기도 했습니다. 현재는 프리랜서 사진작가로서 활동 중입니다. 트레이너 시절 취미생활로 자전거를 시작하여 동호회에 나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여러 멋진 곳들을 자전거로 여행하며 사진에 관심을 가지게 되었고 서른 살이 되던 해에 사진에 대한 아무런 지식 없이 열정 하나로 제품 촬영 스튜디오에 입사해 일 년간 어시스트 및 리터칭을 배우며 사진을 정식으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풍경, 인물, 스트리트, 동물 등등 분야를 가리지 않고 사진 찍는 것을 좋아합니다. 사진의 가장 주 본질인 눈으로 보고 있는 시점 중 가장 끌리고 멋있다고 느끼는 장면을 그대로 담으려고 노력하는 편입니다. 어떠한 사진이 훌륭하다, 더 높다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멋진 사진이든 그냥 느낌 없는 사진이든 사진을 찍고 그 시간을 담는 자체로 모든 사진이 다 훌륭하다고 생각합니다. 좋아하는 작가가 몇 분 계시지만 저의 사진에 영향을 받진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몇몇 작가분들의 사진이 제 사진에 영향을 끼쳤다기보단 다양한 사진들을 보며 저만의 사진 구도가 생기게 되었습니다. 현재까지 베스트 일 위로 뽑을 만한 사진은 아직 찍지 못한 것 같습니다. 아마 최고의 사진은 제가 죽기 전 가장 마지막에 찍은 사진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사진가가 앞으로 어떤 대단한 계획이 있을까요? 앞으로의 계획은 카메라를 들고 전원을 켜는 것입니다. 사진, 특히 예술이라는 것이 꼭 어렵고 의미 있고 깊어야 하는 것이 아닙니다. 누구나 예술을 할 수 있고 누구나 가장 쉽게 예술을 할 수 있는 것이 사진인 것 같습니다. 평범한 하루라도 그날의 사진을 찍으며 함께 많은 시간을 담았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페이스북 내의 여행과 사진에 관련된 유명 그룹들 속에서 소경철 작가님의 사진을 처음 접했습니다. 그의 사진은 때로는 소박하고 때로는 화려했으며 다양한 장르의 사진들을 여기저기에서 볼 수 있었습니다. 그의 사진은 장르 구분할 것 없이 언제나 대중들의 사랑을 받았고 보는 이들의 감성을 자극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사진을 돋보이게 하는 여러 장점을 가지고 있지만 그 중에서도 그만이 가진 탁월한 감각과 창의적인 아이디어, 그리고 기초가 탄탄한 보정 기술이 그의 사진을 돋보이게 하는 최고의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는 사진 외주 작업을 하면서도 틈틈이 시간을 내서 본인의 작업을 위한 사진 여행을 떠나고 바쁠 때는 자신과 가장 가까운 피사체들을 찍고 때로는 자기 자신 스스로를 찍기도 합니다.
자연과 도시, 인간과 동물, 타인과 자신, 뭐든지 그 특색을 찾아내 사진에 담아내는 그의 사진 앞에선 찍을 게 없다는 사람들의 핑계마저 무색해집니다. 다방면으로 활동하고 있는 소경철 작가님의 앞으로의 프로젝트를 응원하며 기대해봅니다. 제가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